Lucky sunshine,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사랑의 마법이 담겨진 메시지, 떨리는 마음 멈추지 않아 나를 받아줘. 쭈쭈리 쭈쭈쭈리 쭈쭈쭈리 쭈쭈쭈리. 아침에 일어나면 완전 신나, 반갑게 인사하면 완전 무시. 오케이, 활짝 웃으며 떨쳐버리자. 내 마음 깊은 곳에 쿵쾅쿵쾅 떨리는 그 소리에 콩닥콩닥. Oh yeah, 하늘을 바라보자. 바로 옆에 있는 걸 바보같이 왜 몰라. 난 항상 언제나 onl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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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you, yeah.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사랑의 마법이 담겨진 메시지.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마음을 담아서 Really love, love me do. 떨리는 마음 멈추지 않아 나를 받아줘.
할 얘기가 있다고? 뭔데?
가넷, 난 네가 좋아.
재민아, 사실 나는 새로운 스타 탄생? 예!
<laughs> 그 후로 두 사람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뭐야? 왜 네 맘대로 봐?
아, 내가 뭘 봤다고 그래? 나도 널 좋아했다 뭐 이런 거?
나 같으면 남자답게
직접 가서 말하겠다.
나도 그러고 싶지. 근데 요즘 가넷이 너무 바빠서 따로 얘기할 틈도 없다니까. 얼굴 보기도 힘든데 뭐.
바쁘던 말든 무슨 상관이야. 그냥 붙잡고 얘기해.
아이, 꿈을 이루게 도와주진 못할 망정 나더러 방해를 하라고?
아휴, 앉아서 그러고 있는 것보단 낫지.
앉아서 뭐 상상도 못하냐.
재민아, 차라리 꿈을 도와주는 건 어때?
어? 쥬얼 필름 콘테스트?
왜? 네가 영화를 만든다고?
그래! 쥬얼 필름 콘테스트에 제출할 거야. 졸업하기 전에 다 같이 멋진 추억도 만들고 좋잖아.
진짜 재밌겠다. 재민아, 누가 주인공이야? 혹시 나?
주인공이 누군지 보면 모르겠어.
그럼 당연하지.
공주가 안 하면 누가 하겠어?
<laughs> 얘들아, 다들 진심이지? 거친 액션 영화는 내가 딱이지. 아니야!
천재 과학자가 나오는 과학 영화 어때? 정말 자신 있는데.
어이,
서커스하는 여주인공은 어때?
I'm your teacher!
선생님 놔주세요! 선생님 절대 안 돼!
아, 뭐 하는 거야? 말로 해, 말로! 공격 반대, 반대! 너희가 이런다고 내가 포기할 것 같아?
아, 미안! 이미 주인공 정해졌는데.
어?
가넷, 잘 부탁해.
하지만 난 레슨도 가야 되고 알바도 바빠서.
콘테스트에서 상 타면 주인공한테 다들 주목할 거야. 이건 기회야.
알았어, 재민아. 해볼게.
아싸!
근데 영화 감독이 꿈이었어? 그동안 한 번도 그런 얘기 안 했잖아.
아, 나도 갑자기 이렇게 돼서 놀랐어.
재민아, 난 양젤리나처럼 멋진 영화 배우가 될 거야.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고 싶어. 우리 서로 열심히 해서 나중에 할리우드에서 꼭 만나자.
<laughs> 아, 당연하지. 꼭 유명한 영화 감독이 될 거야.
아, 기대할게.
일단 준비는 했는데 영화를 찍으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안 찍고 뭐해?
어? 가넷. 아, 역시 예쁘다니까. 뭘 찍으면 좋을까 고민하고 있었어.
왜? 그냥 네가 찍고 싶은 걸 찍으면 되잖아.
진짜?
네가 감독인데 뭐가 걱정이야.
알았어.
재민이가 직접 시나리오까지 다 썼다고?
아, 학교 러브스토리.
여배우를 꿈꾸는 주인공을 어떤 한 소년이 좋아하는데 그 소년은 용기가 없어서 고백을 못했대. 그러던 어느 날 꿈속에 주얼리아 여왕님이 나타나서
내 동상 앞에 와서 그녀한테 네 마음을 고백하는 거야. 내가 널 축복해 줄 테니까 용기를 내봐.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은 행복하게 잘 살았대.
너무 뻔하잖아.
맞아, 좀 그렇지. 어떻게 나한테 이래. 나 같은 여배우한테 나무 역할을 하라는 게 말이 돼?
말이 되지. 되게 잘 어울린다.
대나무 주제에 끼어들고 있어.
무시하지 마. 난 소년의 소원을 들어주는 7월 7석 대나무거든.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난 여주인공이 일하는 가게 마스터 역할.
난 여주인공이 잘 가는 가게 종이 쇼핑백 역할이야. 러브라는 조감독이야, 러브.
난 카메라맨 파카.
그럼 시작할까? 레디 액션! 갑자기 찾아온 사랑. 바람처럼 구름처럼.
안녕. 넌 우리 옆반에 있는.
아, 카메라! 가넷 얼굴 클로즈업!
알았어, 파카.
하, 지금 내 마음은 rainy blue. 뭐야? 내가 대사하는데 날 찍어야지. 누굴 찍는 거야? 컷! 날 찍으라고.
너 때문에 가넷 얼굴이 안 나오잖아.
날! 가넷을 왜 찍어? 안 좋아. 에? 내가 찍겠다는데 네가 왜 그래? 이 영화의 감독은 나야. 오케이?
어서 오세요.
마리아.
네?
컷! 우와, 역시 가넷은 연기가 남달라.
재민아, 아직 내 대사 안 끝났는데 왜 벌써?
아, 안 해도 돼. 시나리오 수정.
뭐? 얘가 그 대사 얼마나 힘들게 외웠는데!
감독이 안 찍겠다는데 불만 있어? 내가 쓴 시나리오잖아.
여배우가 되고 싶어요. 여배우가 되게 해주세요. 당신의 소원을 하늘의 별님.
컷!
어?
루비, 넌 대사하지 말고 그냥 있어.
왜? 그냥 서 있으라고.
가넷, 여기서 노래 한 곡 해보자. 별도 떠있고 로맨틱할 거야. 가넷한텐 대나무보다 화려한 별이 더 잘 어울려.
대나무도 멋지니까 무시하지 마.
아,
난 언제까지 서 있어?
아정이 커플씬 그냥 찍으면 안 돼?
감독! 주인공은 난데 분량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선생님 역할도 필요하다니까.
아, 내가 주인공이야.
내가 주인공이라니까. 아이 참나 이거.
명심하라고. 시끄러워. 하기 싫으면 투덜대지 말고 관둬.
뭐 저런 감독이 다 있어.
못해 먹겠네.
야이, 짜증나. 나 안 해.
그래, 관둬라 관둬. 내가 무서워할 줄 알아? 내 영화니까 내 마음대로 찍을 거야. 내가 감독이라고. 가넷, 나 잘했어?
바보 멍청이 똥씨!
아야!
나도 관둘래. 너같이 멍청한 감독이랑 일 못하겠어.
가넷, 가지마! 왜 이렇게 됐지? 다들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러게 적당히 좀 하지. 감독이 너무 제멋대로야. 근데 가넷이 그랬단 말이야. 내 영화니까 내가 찍고 싶은 걸 찍으면 된다고.
혹시 뭐 다른 말은 안 했어?
아,
재민아, 난 양젤리나처럼 멋진 영화 배우가 될 거야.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고 싶어.
그게 다였는데. 역시 가넷이야. 근데 우리 이 감독은 자기만 기쁘면 땡이잖아. 뭐 느끼는 거 없어? 반성 좀 해라, 반성 좀.
가넷의 꿈을 도와주고 싶다며.
아, 내가 주인공이야. 시나리오 다시 썼어. 이번엔 모두가 기뻐할 내용이야. 어제 미안. 가넷, 다시 한번 내 영화에 나와줘. 부탁할게.
감독이 무릎까지 꿇고 간절하게 부탁하는데 내가 어떻게 거절하겠어.
나와줄 거야? 어이, 감독! 나도 출연할게. 문제 없어. 느낌 아니까.
우리도 준비됐으니까 촬영하자.
콘테스트 마감에 맞추려면 지금부터 빨리 찍어야 돼.
얘들아. 알았어. 다 같이 최고의 영화를 만들어보자.
예!
예! 간다. 레디 액션!
러브!
갑자기 찾아온 사랑. 바람처럼 구름처럼. 지금 내 마음은 rainy blue. 컷! 짝사랑하는 마음이 어떤 건지 몰라. 대사에 쓸쓸함이 묻어나야지. 그리고 나무!
어? 나 왜?
가지를 움직여서 분위기를 연출해야지. 우두커니 서 있으면 어떡해.
꼭 해야 돼? 별걸 다 시킨다.
나무도 이 영화에선 중요한 역할이야.
아, 네? 이제야 좀 감독처럼 보이네.
혼나기 싫으면 너도 제대로 해.
네, 감독님. 어? 마스터 죄송해요.
왜 그래? 안 하던 실수를 다 하고.
컷!
지금 연기 좋아하는데 왜 그래?
파편의 이미지가 내 의도랑 달라.
어쩌라고.
어쩌긴! 프레임 안에 들어가는 순간 배경이나 소품도 배우나 마찬가지야.
재민이 말이 맞아. 그래, 감독 마음에 들 때까지 몇십 장이든 깰게.
몇십 장은 좀.
레디 액션!
아, 내 금쪽 같은 접시.
그게 아니지. 다시.
아하, 저건 완전 비싼 건데.
야, 한 번 더.
저건 졸업 기념으로 구입한 커플 접시. 저건 여왕님이 온천 여행 선물로 갖다 주신 귀한 접시인데.
잘하고 있어. 한 번만 더 해보자.
저기 감독님.
응?
힘내.
작은 장면 하나도 놓치지 않는 저 집념.
대단한 열정이야.
드디어 고백하는 장면이야.
우와, 기대된다.
이걸로 뭔가 부족해.
어?
어? 짝사랑만 하다가 드디어 고백하는데 이렇게 평범하게 고백할까? 임팩트가 약해.
괜찮은데?
나도 그건 아닌 것 같아. 사랑의 고백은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클라이맥스나 마찬가지야. 강렬하게 가야 돼.
그렇겠지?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잠깐만, 뜨겁고 강렬한 이미지가 필요한데.
뜨거운 사막에서 고백하는 건 어떨까?
바로 그거야!
아, 저기, 그건 좀...
여주인공이 좋다는데 반대하려는 건 아니지?
감독이 하자는데 싫어.
가넷은 사랑의 쥬얼펫이라서 저런 부분은 양보 못할걸.
감독이랑 마음이 잘 맞네. 그러게.
살아서 보자.
고백도 하기 전에 쓰러지겠다. 널 좋아해. 계속 좋아했어. 아주 좋아. 좀 더 강하게 가보자. 라카! 널 좋아해. 계속 좋아했어. 이것만으론 부족해. 마리아!
나한테 뭐 할 말 있지?
널 좋아해. 계속 좋아했어.
에? 남자 주인공을 교체한다고?
헐. 대박.
콘테스트 마감일이 코앞이라 제스퍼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어.
그냥 대역 같은 거 쓰면 안 돼?
대신할 사람이 있을까? 짝사랑하는 게 쉬운 연기가 아니잖아.
아, 괜찮은 배우 없나?
있어! 괜찮은 배우! 바로 너.
나?
걱정하지 마. 너라면, 아니, 이 역할은 너니까 할 수 있는 거야.
괜찮을까?
하지만 제스퍼랑 제미니는 스타일이 다른데 괜찮겠어? 그건 걱정 마. 내가 잘 해결해줄게. 선샤인! 빛나라! 루비의 행운이 담긴 보석! Sunshine sunshine miracle charm jewel flash! Last scene! 시작할게, love! Ready action! 파카! 할 얘기가 있다고? 뭔데?
내 마음은 레이니 블루. 아이, 네가 좋아. 계속 좋아했어.
저기, 사실 나는...
사실 나도 그동안 널 좋아했어.
가넷.
오케이, 러브! 촬영 종료 파카! 재민아, 잘했어!
이러니까 진짜 사귀는 것 같아.
알았어.
혹시 가넷도 날 좋아하나?
식당에 과자랑 음료수 준비해놨어.
뒤풀이하자! 재민아, 우리도 가자.
가넷, 널 좋아해.
뭐? <laughs> 촬영 다 끝났어. 이제 그만 현실로 돌아와야지. <laughs> 근데 지금 그 연기가 아까보다 낫다.
지금은 진심이니까.
뭐?
너도 알고 있었잖아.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나밖에 없다고 한 것도.
그건 네가 쓴 시나리오니까. 그리고 네가 이 영화 감독이잖아.
뭐?
미안해.
그런 거였어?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착각했네.
재민아. 가넷, 뒤풀이 가자, 러브. 바카. 러브.
그로부터 며칠 뒤.
재민아, 축하해. 네 영화가 특별상 수상작이 됐어. <laughs> 뭐해? 자는 거 아니지? 너 나한테 고마워해라. 주인공이 신선해서 특별상을 준 거래. 기사 봐봐. 가넷 칭찬하는 글도 되게 많아.
야, 시끄러워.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너도 참 그래봤자 자기만 속상하지. 혼자 있고 싶어. 내버려둬. 나 혼자 들떠서 쓸데없이 고백이나 하고.
재민아, 오늘 영화관에서 시사회 한대.
야, 잘 봤다.
영화 진짜 재밌었어.
여주인공 되게 귀엽지 않아?
끝에 주인공이 사람으로 바뀐 것도 특이했어.
이 감독이 또 영화 찍으면 보러 와야지.
재민아, 영화 끝났어. 가자. 아, 왜 그래?
재민이 혼자 있게 해주자.
에? 알았어.
재민아.
가넷.
라브라 찍고 있는 거야? 잘 찍고 있는 거 맞지? 걱정 마, 라브. 아직 배터리 좀 남아있어, 라브. 하카.
혹시 내가 고백한 다음에?
라브. <laughs> 좀 전엔 미안했어. 근데 재민아, 그래도 너한테 이 말은 꼭 해야겠다 싶어서. 사실은 나 지금 연애 중이야.
뭐, 정말이야? 누구랑?
여배우가 되고 싶다는 꿈이랑. <laughs>
뭐?
양젤리나 졸리 같은 여배우가 되고 싶어. 그것만 생각해도 하루가 금방 간다니까.
알고 있어.
양젤리나 졸리를 큰 스크린에서 처음 봤을 때 가슴이 두근거려서 밤에 잠도 잘 못 잤어.
그랬겠지.
나도 모르게 푹 빠진 것 같아. 조금이라도 가까워지려고 꿈을 이루는 내 자신이 되기 위해서 <laughs> 노력했어.
<laughs> 나도 영화 감독을 한 걸 보면 그래도 나름 노력한 건가?
매일 밤 혼자서 많이 울었어. 열심히 해도 안 되니까 포기할 생각도 했어.
어?
하지만 그렇게 울면서도 내 눈동자는 믿음으로 반짝반짝 빛났어.
혼자 힘들었겠다. 항상 웃는 얼굴이라 몰랐는데.
아직은 짝사랑이지만 오디션에 계속 떨어져도 포기 안 해. 그래서 이 사랑이 이뤄질 때까지 다른 사랑은 안 하기로 했어.
하여튼 고집은.
내가 워낙 융통성이 없어서. <laughs>
그런 모습이 예뻐서 널 좋아한 거야.
재민아. 나 같은 애 좋아해줘서 고마워.
나도 알아. 네 꿈이 너한텐 어떤 의미인지, 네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난 그래서 널 좋아하게 됐어. 근데 꿈 때문에 안 된다고 하면 나더러 어쩌라는 거야. 야, 안녕! 인기 많은 신인 감독 왔어! 히!
예! 재민아, 안녕! 진짜 축하해!
재민아.
가넷, 네 꿈 응원할게. 유명해지면 내 영화에 제일 먼저 출연해야 돼. 알았지?
재민아. <laughs> 아카데미상 받은 배우를 캐스팅하려면 돈 많이 들 텐데. 물론 아주 훌륭한 감독의 제의라면 공짜로 출연할 수 있지. <laughs>
재민아, 빅 뉴스야, 빅 뉴스!
아니 뭔데?
감독님이 예고편 소개를 우리한테 맡긴대. 완전 대박!
우와, 그게 진짜야?
아, 잠깐, 벌써 시작한 건가? 재민아, 네가 말해.
어떡하냐? 뭐라고 그래? 그러니까, 민우야 안녕.
갑자기 민우를 왜 불러? 뭐라고 한마디 해야 되는데.
쥬얼펫 선샤인 다음 이야기 밸런타인데이. 예!
으아, 제일 중요한 걸 루비한테 뺏겼어!
정말 좋아해요. 여기도 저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이 가득하네요. 저기도 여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을 전해요. 학교 수업 끝나면 언제나 얘기해요. 누구나 마음속에 꿈꾸는 사랑. 평범한 하루하루 지루한 그날들을 즐거운 날로 바꿔요. 나의 순수한 마음을 전하는 거죠. 다 같이 여기도 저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용기를 내서 예예예. 저기도 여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을 전해요. 백마를 탄 멋진 왕자님, 언젠간 만나게 되겠죠. 상상 속에 그대 떨리는 마음, 그대는 나의 왕자님. 여기저기 사랑만 가득, 마음에 있는 예쁜 보석, 사랑은 마법.